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에스비에서 파일 불러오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쪽에 보면은 유에스비가 장착되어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은 전원 버튼이 있죠. 이 친구를 켜주면은 실행이 됩니다. 네, 로딩이 되었고, 여기서 첫 번째 send file 그리고 엔터로 선택해 줍니다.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파일이 있겠죠. 저는 첫 번째 파일인 이쪽에 있는 엔씨 파일, 이 파일을 엠씨티에 넘길 겁니다. 그러면 엔터. 이렇게 놓아둔 상태로 이제 우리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. 우선 모드는 Edit, 편집 모드로 갑니다. 그 다음 손가락 모양인 에프 팔 번을 누릅니다. 그 다음에 일람표 클릭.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뜨죠. 다시 에프 팔 번으로 화살표를 누릅니다. 그 다음에 저희는 에프 이 번인 입출력 알에스 이삼이씨 입출력, 그 다음에 입력, 하나 입력, 그리고 실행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. 실행 버튼 눌러봅니다. 그러면은 파일이 이렇게 인식을 하고 넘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지금 첫 번째 파일이 넘어온 것을 볼 수 있죠. 이제 이 파일을 선택해야지 확실히 엠씨티로 넘어오게 됩니다. 우선 기존에 했던 작업을 취소를 하고 이제 선택 버튼을 누릅니다. 에프 삼 번, 그 다음에 화살표로 하나 올려주고 커서가 원하는 위치에 갔을 때 선택 결정. 그러면은 우리가 유에스비에 있던 파일을 엠씨티로 불러올 수 있게 됩니다. 다음 시간에는 한 번 더 확인할 때 프로그램을 수정하는 작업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